할렐루야! 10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오순절 후 19번째 주일입니다. 감기 증상이나 발열이 있는 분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예배 온라인 송출은 2부 예배만 진행됩니다. 전국권사회 수련회가 9일 월요일 오전 10시 신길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서울 강서지방 여전도연합회 연합부흥성회가 22일 주일 오후 4시 봉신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서울 강서지방 남전도연합회 월례회가 22일 주일 오후 4시 우리 교회 1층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부부세미나가 29일 주일 오후 1시 사랑성전에서 진행됩니다. 주제는 안전하게 연결되는 가족소통이며 강사는 사랑연구소 소장이자 두란노 결혼예비학교 주강사인 김숙경 소장입니다. 신청은 1층 게시판을 통해 해주시고 문의는 백승천 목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역 가족 모임이 오늘 2부 예배 직후 진행됩니다. 청년교회 셀리더 워크샵이 오늘 오후 2시부터 10시까지 서울 근교에서 진행됩니다. 리더반 모임이 15일 주일 2부 예배 직후 3층 사랑성전에서 진행됩니다. 교회 내 휠체어 구비 및 예배당 공간 마련 안내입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성도님을 위해 휠체어가 교회 정문 왼편에 구비되어 있으며 예배당 내에 별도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족 가운데 2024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을 보는 수험생 또는 취업준비생이 있는 성도님께서는 백승천 목사 또는 1층 사무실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세례 예식 신청을 14일 토요일까지 받습니다. 세례 예식 및 입회 예식은 29일 주일 2부 예배 중 진행되며 신청은 담당 교구 교역자 또는 1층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문의는 도상은 전도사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중보기도팀 안내입니다. 평일 주간 중보기도는 교회 1층 중보기도실에서, 평일 야간 중보기도는 각 가정에서, 금요성령집회 중보기도는 1층 비전홀에서, 주일 1부, 2부 예배 중보기도는 지하 1층 구유치부실에서, 주일 3부 예배 중보기도는 1층 비전홀 예배 현장에서 하시면 됩니다. 중보기도팀 연합기도회는 11월 19일 주일 2부 예배 직후 3층 사랑성전에서 진행됩니다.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12시 공동기도문으로 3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123 온세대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성결교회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교우 동정 소식입니다. 지난 4일 수요일 손재호 안수집사, 이경희 집사, 손재순 집사, 김효정 권사가 명륜진사갈비 서울 목동역점 사업장을 오픈했습니다. 선교지 소식입니다. 선교사 훈련원에서 선교를 담당하고 계신 박천일 선교사님께서는 지난 3월 6일부터 시작한 2023년도 제34기 선교사 훈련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쳐져 6일 금요일에 4가정 6명의 훈련생과 함께 수료 예배를 드렸다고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선교사 훈련원에서 선교를 담당하시는 박천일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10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